나도 커피 많이 하냐고? 갑자기 이런 사적인 취향을 물어올 줄은 몰랐어. 우리 아가씨 생각보다 대담하구나? 아니면 이건 나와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의사의 표현으로 봐야 하나? <laughs> 이런 귀여운 작전은 완전 환영이야. 어디 보자. 커피였지? 엄청 좋아해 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쉽게도 아니란 말이지. 전에 지시온이 집에 원두 싸들고 와서 폼 잡는 것 때문에 몇 번 옆에서 얻어 마셔본 적이 있거든. 그때 깨달았지. 이건 맛들이면 망한다. 그런 조금 마니악한 기호품 취미는 말이지. 결국 키워가는 거거든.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그람당 몇십만 원 하는 비싼 찻잎 같은 거 생각해봐. 처음에는 다들 그거 좋은 거 모르잖아? 밀크티가 더 맛있는데 하다가 어느 날 그 급 미만은 맛있게 못 마시게 되는 순간이 오거든. 그럼 여러모로 망하는 거지. 아, 물론 난 그 전에 도망쳤지만. 아, 그리고 그런 섬세한 취미 키워나가기는 돈도 그렇지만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하잖아. 그래서 귀찮았다는 것도 커. <laughs> 물론 그렇다고 이 대카페인 의존 사회에서 전혀 커피를 안 마시고 살 순 없지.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현대인의 만능 포션이니까. 아무리 강철 체력이어도 카페인 없이 버티기엔 좀 빡세지, 레지던트는. 하지만 포션의 맛을 그렇게까지 추구하지는 않잖아? 딱 그 정도의 관계랍니다. 그이와 나는. 그래서 궁금증은 조금 풀리셨나요? 좀 안심이 돼? 그러니 너는 나를 커피에 빼앗길까봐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된단 소리야. <laughs> 언제 들어도 네 태클은 최고라니까. 뭐, 너와 함께 마시러 간다면 커피건 차건 즐겁게 마실 수 있으니 언제든 편히 불러줘.